결혼은 미친 짓이야. 정말 그렇게 생각해. 이 좋은 세상을 두고 서로 구속해 안달이야. 친구로 만날 수 있는 그런 이혼도 정말 싫어. 천생연분 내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천생연분 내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뭘 그렇게 놀래?
을 응원하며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정장. 예. 그 어디에 지금
아, 아 너무 힘들어. 이게 잘 만들었네.
결혼식장도 못 가고 지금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지금 다 배려갖고 찢어주고 결혼식하고 뭐고 칠하고 다 이게 끝났어.
어? 일단 벗어 던지십시오 여기다. 일단 벗어 던져.
어, 이번에 아따. 엄청 뻣뻣하구만.
아따.
이야,
아니 해 떴네 형 이제.
아따 이거.
이제 죽음이네.
일단
예, 거기다 걸어놔. 예.
여기 이제 양복 코스.
예.
여기는 양복
양복 코스로 바뀌었네. 예?
이거 벗어야겠네.
예, 벗어, 빨리 벗어, 빨리.
그만 저기.
예.
이쪽에서 할게.
예, 빨리 벗으시오. 예.
잠깐. 회장님 지금 선을 넘고 계시네요.
결혼은 양쪽 집안의 약속입니다. 이렇게 약속을 일방적으로 깨는 법은 없어요. 우리가 찬성하지 않은 이상 이 결혼 깰 수 없습니다.
너 피똥 싸고 기저귀 찬다.
아줌마! 네. 내가 갖고 온 전복 갖고 나와요. 네? 내 말 못 알아들었어요?
난감하네.